뭐하러 다저스 가서 연수했지.
다저스엔 좋은 <laughs> 선수들이 많아요. 챌린저에서 통하는 거 정글 바이, 아이언에서 안 통합니다. 바이 궁 키고 들어가지 아무도 안 들어와. 오! 그래서 바이 혼자 퍽! 헉! 어! 죽어. 그러면은 바이 혼자 왜 들어가? 바이 뭐하냐? 트롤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한화이글스가 다들 아시는 대로 전반기를 1위로 마감하면서 후반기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한화이글스가 전반기 동안 과연 어떤 팀이었는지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뭐라고 하죠? 리딸 친다고 하는 그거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8위 했죠? 작년엔 8위를 했는데 과연 올 시즌 뭐가 달려서 전반기 1위로 마쳤을까? 어떤 점들이 작년과 다르게 전반기 1위로 한화이글스를 이끌었는가? 자, 여러분의 생각은 과연 뭘까요? 매직박의 응원. 정답 뭐 벌써 나오네? 노잼이네?
치어리더 라인업이 지레캡.
치어리더.
풍수지리가 바뀜.
그쵸. 일단 구장이 풍수지리가 그 파봤나? 한번 파봐야 돼요. 그동안 안 좋은 기운이 있었던, 물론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와도 좋은 추억과 많지만 워낙에 좀 성적이 안 좋았다 보니까 새로운 신구장과 함께 시작한 새로운 마음가짐, 요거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한결같이 변함없는 저의 응원.
그건 모래주머니지.
<laughs> 대부분 생각하시겠지만 투수가
폰세 와이스 없었으면 12호 12호 들었을 겁니다.
아니, 폰세 와이스 없을 때도 10이 안 했는데 8위였는데 왜 그런 소리를 하세요? 작년에도 와이스 있었는데? 있는데 왜 없다고? 폰세 와이스가 있는데 폰세 와이스 없었으면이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옛날에 잘 안 될 때 아 김태균만 있었어도 뭐 여기서 뭐만 했어도 아 야구에 만약이 어딨어요?
12했을
아우 야알못 매직박님 야구에 만약이 어딨어요? 그렇게 따지면 다 우승하지 이랬잖아요. 내가 만약할 땐 해놓고 그렇게 따지면은 여러분도 열심히 공부했으면 전교 1등에서 다 서울대 가지. 할 만큼 열심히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지금 있는 자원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희가 좋은 성적을 냈는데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1등을 했는데 저거 그때 문제집 두 권 그거 풀어서 그래. 그거 안 풀었어 봐. 1등 못하지. 풀었잖아. 에휴, 제 수학 정석이랑 성문 기본 영어 안 했으면 넌 막 여전히 꼴찌야 임마. 그거 했으니까 잘 되는 거 했잖아. 그래서 했다고. 그럼 뭐 옛날에 공룡이 멸종을 안 했더라면 공룡하고 같이 살고 있을 텐데 멸종했잖아.
딱히 문제집 열심히 푼 느낌은 아닌데.
그건 아니고 좀 전학생, <laughs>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는데 전학생이 공부를 잘해서 반평균이 높아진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전학 왔잖아.
지금 예능으로 고정으로 두자리 출연.
아, 왔는데 어쩌라는 거야. 우리 반으로 왔는데 그럼 뭐 니네 반이 데려가던가. 뭐 폰세 와이스 얘기는 장난처럼 한 거고, 저희가 전반기에 성적을 잘 낼 수 있었던 거는 다들 아시죠? 막강한 투수력. 경기당 실점이 3.69, 평균 자책점 3.39, 둘 다 1위입니다. 피안타율도 1위, POPS도 1위, 탈삼진율도 1위. 더워지면서는 불펜들이 좀 점수를 주긴 했지만 초반에 진짜 박상원, 한승혁, 김서현으로 이어지는 막강한 불펜 라인까지 선발과 어우러지면서 타자들이 점수를 한 3점 정도만 뽑아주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한화이글스가 좋은 성적을 낸 게 아닌가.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외국인 투수 2명 덕을 솔직히 좀 많이 봤습니다. 전반기를 2명이서 21승을 했다는 거야. 폰세 선수가 11승 0패. 와, 미친 거 아니야? 11승 0패, 115이닝, 161K, 방어율 1.95에 WHIP 0.86입니다. 그 다음에 WAR, 이게 뭐라고 해요? 대체 선수 전쟁이라고 한다고? 그건 나도 알지. 아, 나 그 정도는 알아. 중학생 단어 아니야. WAR 하여튼 5.69. 아, 그리고 이 폰세 선수가요, 시상을 하는 투수의 6개 부분이 있는데 홀드랑 세이브를 제외하고는 다 1등. 근데 옛날에 승리랑 세이브를 같이 먹은 게 구대성 선수인가 누구 송진호 회장님이 뭐 같이 먹은 적 있지 않아? 그러니까 메이저리그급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폰세 선수가 홀드랑 세이브 이런 것도 못 먹으면서 뭐 승만 먹으면 뭐 승은 지가 먹었어? 타자들이 쳐서 먹었지. KBO에 좀 있어야 될 선수다. MLB급은 아니다라는 게 이런 스탯을 통해서도 애매하죠?
폰세 그거 ABS 없으면 그냥 크고 딱임.
이 얘기까지는 내가 폰세한테 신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미 아시는 분이 계시네. 폰세 그 ABS 없었으면은 떡실시 떡실시. 그런 거 뭐 다 분석하겠지. 근데 한화에서 계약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 그 부분이 좀 걱정이야. 만약에 한화에서 계약의 손길을 우리 한화에서 내민다면 받아들여서 좀 같이 열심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래머 하는 거 봐서.
야, 근데 이 영상 이제 편집해가지고 딱 올리면은 진짜 악플 벌써 벌써 근질근질하다. 막 떠올라. 악플이.
본세 짬 이제 뭐 메이저리그 간다고.
한화 팬들 또 정신 못 차리고 뭐 한화 팬들 개웃겨 크크크크크크크크 언제부터 1등이라고 크크크크크.
한화 팬들 감사했습니다. 매직박 뭐 어디가 1등이야 임마.
악플 눈에 선하다. 눈에 선해. 다 삭제합니다. 차단합니다. 좋은 글이든 나쁜 글이든 많이 남겨주세요. 다 차단해버리면 되니까요. 어쨌든 아, 우리 한화 팬들 자, 이때를 즐기자고요. 후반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후반기는 잘하겠죠. 아니 그 새끼들도 웃겨. 한화가 못할 때는 지들도 한화 놀리는 거 즐겨놓고 크크크, 역시 익숙한 맛 원조 맛집 크크크크 또 나왔다 행복수비 크크크크 투아웃에 안타 치면 나왔다 이사 이후 의미 없는 출루.
그래서.
이 때는 언제고 잘해가지고 잘한다고 했더니 또 그거 가지고 놀리고 악플 달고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 집 털릴 땐 그럴 수 있지 힘내 해놓고 이제 와서 우리가 그러면 놀린다 그러고 나쁜 놈들.
나쁜 놈들. 눈물 젖은 빵을 니네가 알아? 성심당 빵이 왜 축축한지 알아요? 대전 팬들이 아 누구야 눈물. 자, 그 다음에 와이스 선수 성적도 한번 보겠습니다. 18게임 10승 상패 108이닝에 126K입니다. 방어율 3점대. 왜냐면 이 친구가 좀 피장타가 있어. 그래서 폰세와 와이스 두 명이서 21승을 했다는 거예요. 한화가 전반기에 52승인가 했죠. 이 중에 21승을.
폰세 있어서 2선 발이지 딴 팀에선 무조건 1선 발감이다.
그런 얘기를 뭐하러 해? 눈치 없어? 아, 이 친구도 KBO에 딱 맞아 떨어지는 정도예요. 아니 뭘 딴 팀 가면 1선발, 뭐. 딴 팀에서 누가 1선발로 써 얘를. SSG 1선발 그 누구죠? 앤더슨! 앤더슨 지금 방어율이 2.0에 내일 방어율 2.3에 후라도 2.7인데 누가 이걸 지금 와이스를 1선발로 쓰나. 한국 투수 오원석, 소형준 선수도 지금 이 친구보다 방어율이 높아요.
이 방도 스카우터 들어와 있음.
그래서 결론, 한화이글스의 상반기 좋은 성적 넘버원, 리그 최강의 투수진, 막강한 선발. 지금 뭐 폰세 와이스 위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류현진 선수도 좀 방어율이 오르긴 했지만 괜찮았고요. 문동주 선수도 부상으로 잠깐 쉬기도 했지만 올 때마다 괜찮은 투구를 보여주고, 그리고 잠깐 빈 시기에 메꿔줬던 황준서 선수, 조동욱 선수 다 괜찮았죠 사실. 그리고 선발진 강화를 위해서 4년간 최대 78억을 투자해서 내려온 엄상백 선수까지 잘했으면 욕먹을 뻔했어 진짜로. 어허, 사기당했어 저런 표현 진짜 하지 마세요. 어허, 저 KT한테 당한 팀 하나 더 있어요. 삼성, 거기는 김 사장, 우리는 엄 사장. 아이, 이런 얘기 편집해. 이거 쓰지마 이런 거. 아이, 딴 팀들 민감하게. 김재윤, 아이 실명 얘기하지마. 눈치 없이 방송 지금 라이브 다 생방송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78억은 좀, 아이 계약금만 34억이래. 아, 이런 얘기 하지마 진짜. 김재윤, 엄상백 20억 차이야? 아우 배야 씨. 아우 배야. 삼성이 돈 더 많은데. 아이고 배야 씨. 자, 어쨌든 한화이글스가 누적 WAR, 삼진, 평균 자책점 다 1위라는 거예요. 여기에 엄상백 선수의 성적도 당연히 반영이 돼 있습니다. 무슨 말씀 하려는지 아시죠? 굉장히 압도적이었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타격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은 결국 마지막에 리베라토 선수가 좀 오면서 5등인가 6등까지 올라갔어요. OPS가 6등이고 타격이 5등인가? 중위권까지 올라갔거든, 타격 지표가. 근데 처음에는 SSG, 키움, 한화 세 팀이서 거의 하위권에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리베라토 오고 또 한화 최은성 선수도 좀 힘내고 하면서 중위권까지 이제 전반기를 마쳤을 때는 도약을 했는데, 근데 저희가 1위인 게 있습니다. OPS가 7회, 8회, 9회에는 1위입니다. 그래서 한화의 52승 중에 32승인가? 몇 승이 역전승이에요. 어허, 선발을 못 한다라니. 불펜을 잘 턴다라고. 인생 힘들게 사네. 그 얘기 모릅니까? 남학신장수, 고무신장수 얘기 몰라요? 어떤 어머니 아들이 남학신장수가 있고 고무신, 집신장수인가? 자꾸 부정적으로만 생각한다는 거야. 아니 7, 8, 9에 OPS가 1이면 오, 상대 불펜들을 상대로 점수를 많이 냈구나, 후반에 강했구나, 뒷심이 좋았구나, 역전승을 많이 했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선발은 못한다, 이런 결론. 그래서 하여튼 그 한화 타자들이 전반적인 성적, 특히 또 좀 초반기에는 타율이 좀 낮아지고 하위권에 머물렀지만 투수들이 짜게 막아줄 때 이길만한 점수는 좀 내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안 좋은 점도 있었습니다. 김경문 감독님이 작전을 너무 <laughs> 좋아하세요. 왜? 연속 안타로 점수를 잘 못 내니까. 이도윤이 치고 나갔어. 다음 타자가 치고 한 번 더 쳐야, 그러니까 연속 안타를 쳐야 하니까 야 이거 치고 달리기 해봐. 일단 뛰어가지고 막 3루까지 보내놓고 너무 그 작전을 좋아하셨어. 그게 이제 나중에 좀 타격이 올라오고도 좀 이어지면서 가끔은 저희 팬들이 아 제발 작전 좀 하지 마세요 이랬던 시기도 있지만, 어쨌든 우여곡절을 다 우당탕탕을 겪어서 전반기 1위로 4게임 반차죠. 지금 2위랑.
뭐하러 다저스 가서 연수했지.
다저스엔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 다저스엔 김혜성도 백업 유틸리티예요. 다저스에서 배우신 거, 챌린저에서 통하는 거 아이언에서 안 통해요. 젠지 T1 대회하면 맨날 바이 나오죠. 정글 바이. 아이언에서 안 통합니다. 바이 궁 키고 들어가지 아무도 안 들어와. 오! 그래서 딱 찍으면 아리나 누가 와서 매혹 걸고 막 거기 덮어줘야 되잖아. 근데 바이 혼자 퍽! 헉! 어! 죽어. 그러면은 바위 혼자 왜 들어가? 바위 뭐하냐? 트롤하네? 이게 달라요. KBO 한화 시스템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김경문 감독님 이제 좀 1년 좀 넘었잖아요. 괜찮지 않아요? 한화가 타격은 좀 부족했지만 막강한 투수력과 어마어마한 뒷심 그리고 불펜도 포함이란 말이야.
롤 전화패 하는 것만 봐도 점프로 어쩌구 서포시 어쩌구 해도 실버탑 문도 왕귀한 거 뚝배기 맞아버리고.
맞아. 나중에 문도 안 죽어. 그거. 문도 안 죽습니다. 그리고 클러치 능력, 득점권 상황에서 타자들이 뒤집어야 될 때 뒤집어주고 타자들이 조금만 집중해서 후반에 한 점만 앞서주면 불펜들이나 투수들이 거의 지켜내다 보니까 한화가 좀 높은 위치를 차지할 수 있지 않았나. 좀 인상적인 선수가 올 시즌에는 단연코 일단 1번은 문현빈 선수죠. 원래 문현빈 선수가 스토브리그 때는 노시환 선수의 백업, 3루 백업으로 준비를 했어요. 김경문 감독님이 문현빈 선수를 좀 보더니 문현빈 선수는 치는 데는 확실히 재능이 있는 것 같다. 자리를 만들어서 박아놓고 써봐야 될 것 같다는 식의 인터뷰를 하시고 그러면서 지명타자로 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좌익수 자리 연습을 해서 좌익수로 사실 거의 자리 잡았죠. 그리고 제가 옛날에 비하인드에 갔을 때 김강민 선수가요, 문현빈 선수는 자기가 작년에 같이 있어봤는데 한국 왼손 타자들이 흔히 가지고 있는 약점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아예 없고 거의 미국에서 활약하는 왼손 타자들처럼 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진짜 완전 극찬을 했거든. 그래서 내가 그 정도예요? 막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전문가들이 보면 이 문현빈 선수가 뭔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뭐 그런 타격투를 가지고 있나 봐요. 김경문 감독님 물론 이제 뭐 1위로 하고 너무 좋지만 감독님이 항상 칭찬을 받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뭐 작전 같은 거, 아 작전 좀 그만하라고 막 그러기도 하고. 근데 잘 생각해보면 문현빈 선수를 시즌 초에 아 이 친구는 치는 거는 확실히 다른 것 같다라고 알아본 것 자체가 어떤 감독의 능력 아닐까요? 그걸 못 알아봤으면 3루 백업으로 계속 그냥 준비하다가 노시환 선수 백업으로만 문현빈을 만약에 썼다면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홈런 9개.
유로결도 감독 코치들이 지켜보면 극찬을 한다던데.
얼마 전에 감독님이 그 인터뷰도 했어요. 제가 볼 때 유로결이 괜찮다. 그동안은 뭐 올라오면 대주자로만 나가고 짧게 치고 금방 또 내려가고 하다 보니까 기량 발휘를 못했던 것 같다 하면서 요번에는 기회를 좀 오래 줘보겠다고 했는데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자세한 얘기는 다들 아실 테니까요. 어쨌든 그걸 알아보는 게 실력인데 어떻게 매번 맞아. 그리고 또 한 명을 꼽자면 저는 채은성 선수 꼽고 싶은데 초반에 한화가 타격이 다 같이 진짜 완전 꼬라박았잖아요. 그래도 그 와중에 좀 빠르게 자리 잡아서 버닝 타임을 한번 보여주고 전반기가 끝날 때까지 그래도 꾸준하게 클러치를 해준, 필요할 때 홈런 쳐주고 타점 만들어주고 수비도 잘해주고 주장님. 여러분이 생각하는 타자 3명 뽑아보세요. 저는 딱 3명만 골라라. 문현빈, 최재훈, 채은성. 그리고 그 바로 아래로 하주석, 이진영 선수. 다른 선수들도 당연히 다 열심히 했지만 그리고 이원석 선수가 또 알토란 같이 두산이랑 했을 때인가요?
시리즈 하나를 이원석 선수가 지배했던 적이 있죠. 결승타도 치고 만루 홈런도 치고. 아, 나는 그리고 이재원 선수도 타격만으로 말고 뭔가 더그아웃에서의 선배로서의 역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재원 선수도 굉장히 가성비 있는 활약을 했다. 이도윤 선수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황영묵 선수 같은 경우는 작년에 3할을 쳐서 저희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이 기회가 심우준 선수가 오다 보니까 이도윤 선수랑 자리도 좀 나눠서 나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뭔가 적응하기가 조금 어려워하는 느낌? 뭐 김태연 선수도 그렇고요. 최인호 선수도 마찬가지. 하지만 그게 depth라는 거죠. 만약에 심우준 선수가 없었을 때 한 명이 부상을 당했다? 다음에는 이제 진짜 없어. 근데 지금은 심우준 선수가 나가도 2루에 이도윤, 황영묵이 교대로 나갈 정도로 내야 depth는 많이 좀 두터워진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타자하면 이 선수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플로리얼 선수가 잘했지만 몸에 맞는 볼로 뼈조각 부상으로 이탈했을 때 단기 알바라고 표현하죠. 6주에 단기 알바로 온 러브레터, 리트리버, 콜로라도 선수 루이스 리베라토입니다. 전반기 3할 8푼 7리로 마감했고 62타석에 안타가 24개인데요. 플로리얼 안타 몇 개죠? 플로리얼 거의 300타석 쳤네? 300타석에 안타 70개, 홈런 8개, 도루 성공률 81%, OPS 783. 사실 OPS 783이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처음에 17타수 무안타에서 시작했다는 거 생각하면 나쁘진 않아. 하지만 리베라토 선수가 오면서 첫 경기부터 알칸타라 선수한테 3안타를 쳤죠. 3안타 치면서 뭔가 좀 한국 생활이 잘 풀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갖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냥 때리기 시작하는데 뭐 홈런을 많이 치고 이러진 않았지만 2번 타순에서 문현빈 선수 앞에서 계속 쳐주고 나가주고 출루해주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멋있었던 것 같고, 특히 그 마지막 기아와의 시리즈에서 기억나시죠 다들? 9회 말 투아웃 만루에서 자기가 끝내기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공을 잘 골라서 밀어내기 동점까지만 자기가 타점을 만들고 뒤에 문현빈 선수한테 연결해주는 이런 모습은 사실은 그 외국인 타자들이고 한국 사람들이랑 성향이 좀 다르고 프로 타자들은 대부분 또 자기가 잘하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팀플레이를 했다는 거. 라이브 할 때 여러 번 얘기했는데 그냥 얘는 야구를 존나 잘해요. 그냥 리베라토는 야구를 그냥 존나 잘함. 그 다음에 플로리얼 같은 경우는 왼손 타자인데 공을 너무 당겨서만 치다 보니까 바깥쪽 공을 3루 방면으로 안타 치는 걸 제가 거의 기억이 안 나요. 대부분 당겨치고 뭐 그러다 보니까 힘이 좋아서 홈런도 나오고 했는데 리베라토 선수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빠른 공은 느리게라도 컨택을 해서 3루 쪽 타구를 만들고 이런 부분이 차이가 있어서 과연 누가 <laughs> 선택이 될까요?
정보 플로리얼은 지금도 KBO 에러 순위 1페이지에 있다.
투표 한번 가야 되나 이거?
그리고 외야수로는 유일하다.
3주 쉬었는데 유격수들이 역전 못했어요? 투수들 얘기를 들어보면 확실히 플로리얼이 수비를 잘한다. 근데 나는 실책한 게 자꾸 생각나는 거야.
리베라토 플로리얼 말고 새로
수비를 그렇게 하는데 투수들이 왜 좋아하지? 근데 수비 범위가 넓대요. 제가 듣기로 그랬어요. 그건 아니에요.
외야 뜬공 수비 범위를 보면 플로가 넓어 보이긴 함.
근데 알을 까서 그렇지.
알은 깔 만큼 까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 아닐까요?
그게 우리한테
더는 안 까겠지. 걔도 프로 외야수인데 뭐 이런 느낌 아닐까? 깔 만큼 깠다. 각자 뭐 댓글로 누가 왜 어떤 이유로 플로리얼이 좋다, 어떤 이유로 리베라토가 나은 것 같다 의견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 결정은 저희가 댓글창에서 90%가 플로리얼이라고 한들 김경문 감독님이 추구하는 야구와 전략상 리베라토가 맞을 수도 있고 또 그 반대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끼리 그냥 즐기는 거죠. 어떤 선수가 발탁이 되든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수가 되든 우리 후반기에 꼭 힘을 보태서 후반기도 좋은 성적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반기에 이 장면 좀 멋있었다. 물론 뭐 너무 많아요. 최인호 선수가 9회 말에 동점 투런 친 것도 있고, 마지막 기아와의 경기에서도 문현빈의 끝내기, 류현진 선수 승리 만들어줄 때 황영목 선수의 대타 투런 뭐 이런 것도 있고 너무 많은데, 그렇죠.
이원석 만루 홈런이요. 이걸 생전에 볼 줄이야.
이원석 만루홈런은 대전구장 첫 만루홈런입니다. 아, 난 조동욱 세이브 좋았던 것 같아. 테이저건 맞는 것처럼 감전 세레모니.
SSG 전에서 폰세 18K.
야, 막 이거, 막 이거.
앤더슨 방어율 1위고 폰세 2위일 때 리베라토가 3런 때린 거.
아, 맞아요. 그 앤더슨이 계속 틀어막고 있었는데 그때 리베라토가 인천구장 살짝 넘기는 3런 치면서 그때 한화 팬들도 리베라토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마음을 열고 와, 이 친구 진짜구나라고 이제 점점 생각하는 계기가 된 그런 날이죠. 우리 리베라토 하면서 풀 누구? <laughs> 했던 엠스플 선정 전반기 명장면 1위가 한화라고 합니다. 이 장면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1위의 품격이다.
아, 뭐야? 아, 이거 우리가 당한 거잖아. 아니, 전반기 호수비 1위 한화라고 해서 들어줬는데, 아, 우리가 당한 건데 이거를. 야, 이거 봐. 아, 잘 쳤어 플로리얼 도미노 피자! 박해민! 박해민 선수 다시 한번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침착맨과의 방송에서 한화이글스가 성적이 좋을 때 마시겠다고 담갔던 우승주, 가을 야구에 가거나 좋은 성적이 나면 후반기에 담금주 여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한화이글스 힘내주시고 또 매직박 라이브 찾아오셔가지고 같이 야구 보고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탕수육.
그러면 후반기에 뵙죠, 여러분. 후반기에 뵙겠습니다. 살구는 3개월 안에 빼야 돼요? 담금주? 몰라 나. 왜? 저거 꽉 밀봉하면 상관없는 거 아니야? 나 만들 때 말했나 안 말했나 기억도 안 나는데.
하는데 주변이 다 기아라서. 흔히 듣던 먹고 죽자를 진짜 실천하시는 건가요?
식약청에 주의글 올라왔다고?
살구 넣으셨음. 살고 싶으시면 빨리 빼요. 깔깔.
잠깐만.